네, 이 시간에는 두해살이 들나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식물은요, 배추과 두해살이 국민 들나물 냉이입니다. 냉이는요, 로제트 식물이라고도 하는데요. 로제트 식물은요, 이 잎을 땅에 딱 붙이고요, 이렇게 뿌리를 길게 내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여기서 햇볕을 받죠. 땅에서 또 열을 받아 가지고 이 뿌리를 보온해 줍니다. 엄청나게 길게 내려갑니다. 이 뿌리가. 그리고 당분과 영양분을 축적을 하죠. 그래서 두해살이는요, 아주 영양이 듬뿍 축적된 그런 보양나물입니다. 자, 봄에 이제 이른 봄에요, 종자 번식을 위해서 양분과 당분을 충분히 축적한 그런 나물들이죠. 냉이, 우리 국민들이 거의 대다수가 좋아하는 들나물입니다. 자, 로제트 식물들을 자, 한번 또 볼까요? 여기 국화과 두해살이 가시상추도 먹기 좋게 올라왔습니다. 자, 중앙인맥을 보면요, 가시가 선명하게 보이죠? 그래도 지금 채취해서 드시기에 딱 좋습니다. 쌉쌀한 맛이 일품인 이 가시상추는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선호합니다. 자, 가시상추입니다. 국화과 두해살이 고들빼기입니다. 동의보감에서 인삼에 버금가는 아주 좋은 효능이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고들빼기 김치 잘 담아 놓으면 밥도둑이죠.
고들빼기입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식물은요, 호불호가 있는 나물입니다. 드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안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이 나물은 우리나라 들녘에 가장 흔하고 양이 많은 개망초입니다. 망초와 개망초가 아마 가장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나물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영양가나 약재로서는 훌륭하지만 또 입맛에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한 주먹 채취하셔가지고 드셔보시고 맞으시면은 아주 흔한 식물이니까 많이 많이 채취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개망초입니다. 뽀리뱅이도 날씨가 좀 추워지면서 잎이 붉게 변하고 있습니다. 뽀리뱅이고요. 또 위쪽에 지칭개가 있네요. 지칭개입니다. 뒤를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이렇게 하얗습니다. 지칭개고요. 또 그 옆에 방가지똥이 있습니다. 큰 방가지똥이죠. 여기 곰보배추 배암 차지기도 있습니다. 아주 여러가지 효능이 뛰어난 배암 차지기입니다. 여기 꽃마리도 있네요. 자, 이 식물이 바로 꽃마리입니다. 이 식물은 뭘까요? 이 식물은 민들레입니다. 자, 여기 민들레도 있고요. 방가지똥도 먹기 좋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큰 방가지똥입니다. 개 방가지똥이라고도 하고요.
방가지똥 가시가 아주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네. 이 식물은 로제트 식물이죠. 질경입니다. 발로 밟아도 죽지 않은, 저는 안 먹어봤는데 된장국을 끓이면 먹을만 하다고 합니다. 자, 질경이입니다. 여기 달맞이 꽃도 있습니다. 자, 달맞이 꽃입니다.